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11조를 바치는 것은 자신이 외부로부터 얻은 것의 10분의 1을 봉헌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소유의 나눔입니다. 그렇다면 인간 내면의 의로움과 자비, 신의와 같은 것에 대한 봉헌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는 이에 대해 실천을 말하십니다. 자신의 의로움과 자비, 신의를 손과 발의 움직임을 통해 실천하는 것이 바로 우리 안에서 나오는 참된 가치에 대한 11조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11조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만큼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의로움과 자비, 신의를 행동을 통해 하느님께 봉헌하면 좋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유물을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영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슬퍼하는 이를 위로하시는 하느님, 아우구스티노의 회심을 위하여 애태우며 눈물 흘린 복된 모니카를 자비로이 굽어보셨으니 이 어머니와 아들의 전구를 들으시고 저희가 죄를 뉘우쳐 용서의 은총을 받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사도 바오로의 테살로니카 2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과 우리가 그분께 모이게 될 일로 여러분에게 당부합니다. 누가 예언이나 설교로 또 우리가 보냈다는 편지를 가지고 주님의 날이 이미 왔다고 말하더라도 쉽사리 마음이 흔들리거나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누가 무슨 수를 쓰든 여러분은 속아 넘어가지 마십시오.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복음을 통하여 여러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차지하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제 형제 여러분, 굳건히 서서 우리의 말이나 편지로 배운 전통을 굳게 지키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또 우리를 사랑하시고 당신의 은총으로 영원한 격려와 좋은 희망을 주신 하느님 우리 아버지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격려하시고 여러분의 힘을 북돋아 주시어 온갖 좋은 일과 좋은 말을 하게 해 주시기를 빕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세상을 다스리러 주님께서 오시도다.
주님께서 다스리신다 백성에게 말하라. 흔들리지 않도록 땅을 굳게 하시고 정의로서 백성들을 다스리시도다. 하늘은 기뻐하라. 땅은 춤추라. 바다여 우렁차게 소리 질러라. 그 안에 모든 것도 소리 질러라.
세상을 다스리러 주님께서 오시도다.
들이여 흥겹게 우쭐거려라. 그 안에 모든 것도 우쭐거려라. 숲을 잃은 나무들도 환호성을 올려라. 주님께서 오시나니 주님 앞에서 세상을 다스리러 주님께서 오시나니 당신은 온 세상을 정의로 다스리시리라.
세상을 다스리러 주님께서 오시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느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으며 마음속에 품은 생각과 속셈을 드러내는 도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불행하도다 당신네 율사와 바리사이 위선자들. 박하와 실화와 소의 향은 10분의 1을 바치면서 정의와 자비와 신의 같은 율법의 가장 중요한 요소는 저버리는구려. 그런 것들도 저버려서는 안 되겠지만 이런 것들도 실천해야지요. 눈먼 길잡이들, 모기는 걸러내면서 낙타는 삼키는구려. 불행하도다 당신네 율사와 바리사이 위선자들. 잔과 쟁반의 것은 깨끗이 닦지만 그 속에는 착취와 무절제가 가득하구려. 눈먼 바리사이, 먼저 잔 속을 깨끗이 닦으시오. 그러면 겉도 깨끗해질 것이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비하신 하느님 아버지께 우리의 소망을 아뢰도록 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세상의 모든 순례자들의 안녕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베네딕도의 공동체 순례를 떠나는 수련원 형제들과 함께하시어 반가운 친교와 형제애를 나누는 시간으로 이끌어 주소서. 사랑이신 주님, 오늘 축일을 맞는 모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형제 강포에멘 신부에게는 몸과 마음을 튼튼히 보살펴 주시고 당신을 찾는 사랑의 길을 기쁨으로 채워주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저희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눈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구원이 되게 하소서.
주님, 저희가 복된 모니카를 기리며 이 예물을 바치고 간청하오니 저희를 용서하시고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음을 드높이
주님께 올립니다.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성인들의 놀라운 증거로 교회에 언제나 새로운 힘을 주시어 풍요롭게 하시며 주님 사랑의 가장 뚜렷한 징표를 보여주시나이다. 이에 저희도 주님께서 마련하신 구원에 이르고자 성인들의 훌륭한 삶을 본받고 그 전구에 언제나 의탁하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양하며 환호하나이다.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타데오와 요한 보스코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웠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혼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성 포에멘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하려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자네의 영과 함께
평화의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드립니다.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주의 빵을 서로 나누세. 주님의 계명을 지키려 하는 자여, 주의 빵을 나누세. 주의 진리 서로 나누세. 주의 진리 서로 나누세. 죄악을 피하고 주님 뜻에 따라서 진실하게 살아가세. 주의 기쁨 서로 나누세. 주의 기쁨 서로 나누세. 주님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으니 서로 기쁨 나누세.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복된 모니카를 기리며 받아 모신 이 거룩하신 성체의 힘으로 저희 마음을 비추시고 불타오르게 하시어 저희가 언제나 거룩한 열망으로 좋은 일을 많이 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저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